안녕하세요. 여러분들만의 코인 서포터 이주연입니다. 제가 이 유월의 마지막 이벤트로 여러분들에게 좀 더 실질적인 혜택을 드릴 수 있는 이 제대로 된 빅 이벤트로 마무리해보려 합니다. 이 이천이십삼 년 여러분들의 인생을 역전시켜줄 행운 코인을 하나 골라서 보내주세요. 이 여섯 개의 코인들 중에서 이 하나를 골라 이 아래 이 번호로 코인명 작성해서 보내주시면 이 코인들 중에서 하나에서 추첨을 통해 한 분께는 무려 이더리움 한 개를 증정해서 보내드릴 예정이고요. 당첨자 추첨 일자는 이천이십삼 년 유월 삼십일에 발표해드리려 합니다. 그러나 이더리움에 당첨되지 않으셨더라도 너무 낙담하지 마시고 오히려 여러분들의 인생을 역전시켜 줄지도 모르는 백만 원 상당의 에이아이 자동매매 프로그램을 코인별로 한 분씩 추첨해서 배포해드리려고 합니다. 아, 그리고 이 문자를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는 현재 이렇게 고래들이 매집 중인 매집주 종목 세 종목 딱 엄선해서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 제 구독자시라면 아시겠지만 제가 올해 가장 주목해야 하는 코인들 이 네 가지 섹터에서 돌아가면서 시기별로 순환상승 나올 거라 말씀드리고 있는데, 현재 그 중에서 이 리플 소송 결과 수혜 종목, 즉 이 에스이씨로부터 안전한 종목으로 수혜를 받은 비트코인 기반의 이 스택스, 그리고 이 리플 승소 관련해서 승소 냄새만 나도 함께 올라주는 메탈이 이렇게 각각 상승이 나와 주었습니다. 이 불장 초입에 생각보다 좀 더 빠르게 이렇게 나와줘서 벌써 이번 주만 해도 스택스와 메탈로 이렇게 수익 안겨드렸는데요. 지금도 또 이렇게 한 종목 더 추천해드렸습니다. 이 종목은 현재 문자로는 보내드리지 않은 종목인데 이렇게 정보방 입장하시면은 더 많은 정보와 더 많은 종목 추천 받아보실 수 있으시고요. 이 현재장은 무조건 이 정보의 우위에 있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나 우리 아직 이 메탈과 이 스택스의 목표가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 이 차 진입이라도 원하신다면 빠르게 움직이고 행동하셔야 합니다. 이 종목들 목표가 도달하고 나면 제가 다시 또다시 새로운 세 가지 종목으로 세팅하고 추천해드릴 건데요. 현재 문자 이벤트로는 단 이렇게 세 종목만 추천해드리고 있지만 정보방 입장하시면은 더욱더 많은 이 고래 매집주 종목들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돈 드는 것도 아닌데 꼭 백 퍼센트 재능기부 정보방 입장하셔서 고래 매집주 공유 받아보시고 여러분들의 손실복구 단기간에 끝내시고 여러분들께서 원하시는 졸업이던 손실복구던 맘고생 끝내시고 꽃길만 걸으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그리고 총 여섯 분께 추첨을 해서 드리는 이 백만 원 상당의 에이아이 자동매매 프로그램의 경우는 이 일반 봇 매매와는 다르게 이 하락장에서도 상승장에서도 횡보장에서도 이 장세에 맞춰 학습된 솔루션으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매매에 도움을 주는데요. 이 롱, 숏 버튼만 누를 줄 아신다면은 사용하실 수 있는 아주 손쉬운 프로그램입니다. 이 프로그램이 이제서야 세상에 저희가 내보내는 이유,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이렇게 꾸준히 우상향을 하면서 검증을 이제서야 제대로 끝마쳤기 때문인데요. 이렇게 축적되어 쌓아온 데이터를 바탕으로 익절을 할 때마다 그 데이터를 바탕으로 그 이후에도 계속해서 이렇게 같은 패턴으로 익절에 익절을 이렇게 복리 수익을 계속해서 만들어주는 학습형 딥러닝 자동매매 에이아이 프로그램인데요. 모의 투자를 해보시는 것도 가능하시기 때문에 이 선물 한번 도전해보고 싶었는데 무서워서 도전하지 못하셨던 분들 이참에 자동매매 프로그램으로 시드 상관없이 혹은 모의 투자로 한번 이렇게 경험해보시고 이 코인 시장에서 여러분들의 인생을 역전시켜줄 수 있는 이러한 수익 꼭 만드시고 졸업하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참여 방법은 아래에 보이시는 이 번호로 이 여섯 개의 코인 중에 하나를 작성해서 보내주시면 이렇게 백만 원 상당의 에이아이 자동매매 프로그램을 배포해 드리는 거니까요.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 꼭 여러분들의 통장, 여러분들의 인생 이 한 번의 문자로 인해서 꼭 인생 역전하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인 이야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종목 비트코인 에스브이입니다. 여러분들 비트코인 에스브이 오늘 굉장히 좋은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제가 비트코인 에스브이 같은 경우 비트코인 캐시 올라가면은 같이 동반 상승해주는 이 커플링 현상이 나타나는 종목이라고 일전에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코인들 현재 눈에 띄는 이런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 이유, 여러분들도 시장의 흐름을 읽고 세력의 뒤를 쫓을 수 있다면 지금 코인 시장 이 불장 초입에 큰 수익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이 비트코인 캐시와 비트코인 에스브이의 경우 이 피오더블유 코인, 즉 채굴 코인인데요. 이 채굴 코인을 현 시장에서 주목하셔야 한다고 했던 이유, 바로 이 삼 번과도 조금 맥락이 비슷한데 리플 소송 결과 수혜 종목입니다. 그 말이 뭐냐, 이 에스이씨가 극혐하는 이 증권법에서 자유로울 수 있는 코인이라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헌데 이 비트코인 캐시와 비트코인 에스브이의 경우 두 종목 모두 채굴 코인이면서 추가적으로 중국의 수혜까지 받는 코인이기 때문에 이 영상 보시는 것처럼 제가 이 유월 이십일 비트코인 캐시와 비트코인 에스브이가 상승이 나오기 전 이 중국에서 채굴 관련 코인들 이렇게 이슈가 나와줄 거고, 그 중에서 비트코인 캐시와 비트코인 에스브이 주목하셔야 한다고 말씀드렸었는데, 제가 정말 방송을 찍자마자 이렇게 비트코인 캐시와 비트코인 에스브이 중국 수혜 플러스 채굴 수혜로 현재 상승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이 시장의 흐름만 잘 파악하셔도 큰 수익 가져가실 수 있는데요. 이 모든 정보는 제가 오른쪽에 보이시는 이 정보방에 항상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 만약에 이 비트코인 캐시와 비트코인 에스브이 놓치셨다면은 이 다음에 우리는 어떤 코인을 지금부터 사모아야 할까요? 현 시장 비트코인을 필두로 이 삼만 달러를 돌파하며 코인시장 전체가 다시 한번 불장에 한 발 다가서고 있습니다. 네, 지금은 불장 초입입니다. 그동안 쌓여온 각 미국 은행들의 파산으로 이 중앙 집권형 시스템에 대한 폐해와 나스닥과 점점 디커플링 현상을 이 코인 시장의 이 파월의 암호화폐에 대한 이런 긍정적인 발언으로 코인 시장은 다시 한번 활기를 띠고 있습니다. 올해 정말 코인 시장에 유례없는 이 불장이 다가올 수 있는 호재가 겹겹이 쌓여 있습니다. 바로 이 미국 대선이 일 년여 남은 이 시점에서 추가적으로 현재 미국의 자산운용사들이 너나 할 것 없이 이 비트코인 이 현물 이티에프를 신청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이 미국 대선은 보통 일 년여 전부터 남은 시점에 각 당의 내각에서 마케팅이 들어가기 때문에 세계 최대 정부기관의 수장을 선정하는 이벤트이니만큼 이 일 차적으로 나스닥에 그리고 이 코인 시장에 각 후보마다 수혜를 받는 섹터나 종목이 존재하고 있는 거 알고 계시죠? 우리나라만 해도 이 대선 때 이 윤석열 테마코인이라 그래서 이 아이콘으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재미를 봤었는데요. 제가 이번에는 이 미국 대선에 각 후보의 이 테마 종목들 다 파악해 놨으니까요. 특히나 이 중에서 눈길을 끄는 밈코인도 하나가 있거든요. 그러니 여러분 이 미국 대선 관련 테마주 어떤 종목인지 궁금하시다면 정보방 들어오셔서 한번 공유 받아보시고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들에 이 종목이 포함되어 있는지, 만약에 없다면 이 종목들도 한번 장바구니에 넣어두세요. 무조건 지켜봐야 할 종목입니다. 정말 이 미 대선 오랜만에 사 년 만에 온 인생 역전의 기회인데 이거 공유 안 받으시고 또 뇌동매매로 잃고 나서 저한테 도와달라고 오실 거 아니시죠? 이 한국 코스닥 시장에서도 이 오 년 주기로 대선에 한 번씩 사람들이 인생 역전을 대선 테마주에서 합니다. 근데 미중 무역전쟁으로 코인 시장 점유율을 두고 지금 눈치 게임을 하고 있는 이때 미대선 일 년 전 다들 이 노다지 정말 놓치실 거세요. 세계 자산운용사 일 위 기업인 이 블랙록을 스타트로 각각 이, 삼, 사 위 자산운용사들이 너도나도 할 거 없이 이 비트코인 이티에프 시장에 뛰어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정말 승인만 나면 각 회사들의 돈을 합친 게 단 오 퍼센트만 코인 시장에 들어와도 코인 시장 전체 돈은 금액의 오십 퍼센트 이상의 수급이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그 승인 시점을 현재 빠르면 구월, 늦어도 연말쯤 보고 있고 우리는 더 큰 불장이 오기 전에 대비를 하셔야 합니다. 근데 심지어 마침 이때 드디어 이 월가에서 만든 암호화폐 거래소 이디엑스엠이 출범을 했습니다. 시타델, 피델리티, 찰스 슈왑 등 미국 월가의 대형 기업들이 한데 모여 만든 거인 만큼, 근데 이 거래소가 개인 투자자가 아닌 기관 투자자들을 위한 거래소인데 이 대형 기업들이 뭉친 만큼 현재 미국 정부의 눈치를 보느라 많이들 떠난 이 기관 투자자들이 다시 한 번 더 이 암호화폐 시장에 유입되어 정말이지 이 거액의 자본이 들어올 거기 때문에 이 현물 이티에프 이슈와 함께 월가를 필두로 정말 다시 한번 큰 상승이 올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제가 이걸 확실시하는 이유는 이 월가가 만든 암호화폐 거래소에서 코인을 투자자들에게 제공을 하려면 이 담보금이라는 게 필요한데 그에 따라 이 이디엑스엠에서는 이 비트코인을 대량 매집할 것이다가 아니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블랙록이 신청한 이 현물 이티에프도 마찬가지로 비트코인을 실제로 보유하고 있어야 이 현물 이티에프 상품을 판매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자산운용사들, 이 현물 이티에프를 신청한 이 일, 이, 삼, 사, 이의 자산운용사들이 굴리는 돈이 다 합치면은 이경을 넘어가는데 만약에 이티에프 승인이 난다고 하면은 정말이지 엄청난 매수세가 발생을 할 것이고, 이디엑스엠 거래소와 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성공적으로 운영이 된다면 정말이지 현 시장은 그때 살 거래 그때가 될 것입니다. 코인 시장의 불장은 현재 예정이 아니라 확정입니다. 우리는 현 시장에서 이 고래들이 매집하고 있는 이 네 가지 섹터에서만 잘 선별을 해서 코인을 지금부터 모으셔도 충분히 여러분들의 인생을 역전할 만한 그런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제가 이 고래 매집 중인 네 가지 섹터 관련해서 계속해서 이 정보방에 공유해드리고 있는데, 우선적으로 이 리플 소송 결과 수혜 종목인 이 메탈 코인과 스택스가 먼저 이렇게 상승 스타트를 끊어 주었는데요. 아직도 세력들이 매수한 후 간보고 있는 코인들 섹터별로 대기 중입니다. 이 에프티엑스 긴 하락장 이후에 찾아왔던 이 일, 삼월의 상승장처럼 다시 한번 이 사월에서 유월에 crypto winter 이후 찾아올 이 칠월에서 구월의 불장, 또 지금은 저를 믿지 못하고 가만히 계시다가 칠월에서 구월 불장에 그때서야 추격 매수하시며 또 물리시고 시드가 부족해서 본전만 오기를 또 기다리는 그런 악순환의 연속일 뿐입니다. 지금부터 대비하셔야 이 세력들과 동일 선상에서 시작하셔서 칠, 구월 달 정말 본격적인 불장이 왔을 때 이때 탐욕과 망상의 이 상태에서 추격 매수가 하는 게 아닌 세력들과 동일 선상에서 아, 몇 프로만 먹고 나올까, 이러한 행복한 고민을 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보여드리는 이 섹터의 종목들 아직도 상승 대기 중인 종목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지금 이 crypto winter에 떨어질 대로 떨어진 종목 중에 이 메탈이나 스택스처럼 이렇게 윗꼬리를 만들며 세력들이 들어 올리려고 상승 시그널을 보내고 있는 종목들 섹터별로 현재 이십사 시간 정말 모니터링하며 이 브이씨들, 이 세력들이 먼저 매집한 이 흔적이 있는 종목들 가지고 이 스택스와 메탈 같은 이런 종목들로 이번 칠, 구월도 수익 내지 못하신다면은 올해 큰 수익 내기 정말 어렵습니다. 이러한 종목들 보는 눈이 없으시다면 이 이주연의 블록체인 아카데미 정보공유방에 각 섹터 관련 고래 매집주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아래 화면에 보이시는 제 개인 연락처 공일공 칠육팔일 이칠삼삼 번으로 문자 남겨주시면 이 무료 정보 공유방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정보로 인해 여러분들 꼭 수익 실현하시고 올해는 코인시장 졸업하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만의 코인 서포터 이주연이었습니다.